이 순간에
자, 이 문제는
아니 뭐 전을 쓰던
제가 경제에서 배경 지식을 중요시하는 이유가 경제만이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똑같은 단어들, 똑같은 개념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쓰이기 때문인데, 사실 이걸 영역을 엄청나게 넓히면은 다른 곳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게 적중될, 뭐라고 해야 되죠? 만약에 있다면은
그래가지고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그 오퍼레이터라는 개념을 그래서 저희는
경제 말고 경제라는
브랜딩 위주로 하고, 물론 이제 B2B 고객 사람들한테는
녀석의 범위라고 해야 되나요? 가 이 정도인데, 여기에서 이제 한계 비용, 평균 비용 곡선이라는 것이 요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마케팅 되면 좀 더
그런데 입문 파트에서 만약에 이러한 녀석들이 나오는 걸 기대하는 거는 경제에서 나오는 확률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저희가
희박해요. 왜냐하면 범위가 훨씬 넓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개념이나 배경 지식 공부를 할 때 경제만 하시는 것을 강조드리고, 왜냐면은 다른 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열심히 해봐야 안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단 이 녀석은 저는 지문을 안 보고 푸는, 지문에 그림이 있나 없나만 보고 일단 문제를 풀러 왔어요. 왜냐면은 이걸 보니까 지문에 그림이 없는 것 같대? 지문에 그림이 없으니까 조금 더 어렵게 생각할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어찌됐건 간에 이 녀석은 한계 비용과 평균 비용에 대한 지문에서 설명을 읽고 그 내용을 가지고 그림에다가 대입을 시키면서 푸셨어야 풀 수 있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적절한 것은 찾는 문제니까 이거는 선지를 OX 하나하나 때려 박는 게 아니라 보기 또는 연결된 지문, 보기를 이해하려면 연결된 지문을 이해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보기 또는 연결된 지문에 대한 이해가 안 되면은 아마 풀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했잖아요. 경제 같은 경우에는 배경 지식이 엄청나게 중요하고 같은 배경 지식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한계 비용이랑 평균 비용이랑 이 그래프를 어떻게 보느냐 이런 것들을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지문을 안 보고 이 문제를 풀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풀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해가 n개. 근데 이게 어떤
읽어보면 완전 경쟁 시장에 있는 어느 기업에서 생산하는 상품과 관련된 비용이랑 수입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러니까 지금 이 곡선이 어떠한 상품 하나에 대한 정보라는 겁니다. 이 그래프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떠한 상품 하나에 대한 정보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상품이 생산량이 이제 0부터 이렇게 쭉 늘려갈 텐데, 그렇게 늘려갈수록 평균 비용이 이런 식으로 하락을 쭉 해갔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Q1이라는 지점부터 오히려 평균 비용이 더 늘어나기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는 말은 <coughs> 생각을 해봐요. 평균 비용이 쭉 줄어들었다가 어느 지점부터 늘어났다라는 것은 평균은 뭐예요? 그때까지 생산된 모든 생산물의 평균 가치죠. 그러니까 이 한 상품의 개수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평균 비용이 쭉 내려갔다는 것은, 평균 비용이 쭉 내려갔다는 것은 한계 비용이
했을 때 원래 허수랑 소수가 다 같이 말이
기존의 평균 비용보다 낮았을 경우 물건 하나를 추가로 생산하는데, 이건 좀 쓸게요.
건데 세제곱했을 때 8 나오는 거. 그래서 사실상 실수인 거는 x는 2만
평균 비용이 낮아지는 조건은
마이너스 8 나오는 거. 그것도 틀린 거고 허수인 것도
물건의 가격이 내려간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8, 그 다음에
물건의 가격이 내려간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건 너무 크게 본 거고, 평균 비용보다
4제곱은 짝수일 때는 0에 0이죠. 그래서 그 앞에서 정리해준 거 한번 저기로 봤으면 좋겠어.
한계 비용이 낮을 때 점점 점점 감소해가는 그래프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 두 단어의 개념 자체가 평균 비용은 그때까지 생산된 모든 물건들의 평균 가치죠. 한계 비용은 뭐예요? 바로 직전에 생산한 녀석의 평균 가치죠. 그러니까 이 직전에 생산한 녀석을 빼면 직전에 생산한 녀석 하나를 빼는 거예요. 그 하나를 더 하나에 대한 계산을 하기 전에 평균 비용 상태를 생각을 해봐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 새로 생산한 이 녀석의 가격이 평균 비용을 감소시키는 영향을 미치려면, 원래의 평균 비용보다 새로 만드는 녀석의 비용이 낮다면 그게 합산된 평균은 이 바로 직전의 평균보다는 조금은 낮아지지 않을까요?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한계 비용 곡선이 여기서 뭐 줄어들고 있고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평균 비용보다는 낮기 때문에 딱 하나를 더 생산했을 때 드는 비용이 기존의 평균 비용보다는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산한 녀석의 비용을 합산해서 또 평균 때려봤을 때 평균 비용이 조금은 더 내려간다. 그래서 그래프가 가격이 비용이 감소하고 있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은 반대로 생각을 해서 평균 비용이 올라간다라는 말을 할 수 있으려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이때까지 생산해왔던 녀석들의 평균적인 비용보다 새로 생산하는 녀석의 가격이 더 비싸버리면 그 녀석을 합산할 경우에 평균 비용은 증가하는 모습을 띠겠죠. 그쵸? 지금 이거 저도 학창시절 때 이 개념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서 여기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자, 평균 비용이 300이랑 물건 3개를 생산했다고 치면 300이랑 200이랑 100원의 비용이 들었습니다라고 합시다. 뭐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랬을 때 평균 비용은 200원이죠. 지금 이 그래프의 진행 모습이랑은 <coughs> 지금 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찌됐건 평균 비용보다 한계 비용이 아래에 있냐 위에 있냐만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평균 비용이 300, 200, 100, 세 개가 300, 200, 100 돼가지고 평균 비용이 200원으로 책정이 됐어요. 오케이? 그럼 평균 비용 200원인데 여기에서 새로 무언가를 생산할 때 한계 비용이 100원일 때랑 그리고 이것보다 높게 300원일 때를 새로 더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P가 실수인 등비배열이죠.
이때?
등비배열의 첫째 항에서 n항
다 더한 다음에 평균 비용을 새로 내보라 이거예요. 그럼 평균 비용이 낮아지냐 아니면 높아지냐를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공식을 그려도 되고 뭔가
300, 200, 100, 그리고 100. 이러면은 새로 생산한 녀석의 한계 비용이 원래 기존에 계산했던 평균 비용보다 낮은 상태인 거고요.
우리 공비배열의 공비배열 플러스 개수의
300, 200, 100, 300이면은 새로 만드는 놈의 한계 비용이 원래의 평균 비용보다 높은, 지금 각각
뭐예요?
이거를 A, B라고 했을 때 A, B의 예시가 되는 겁니다.
이거
이것도 계산을 해볼까요? 300, 200, 100, 100이니까 600에 700, 700 나누기 4 해보세요. 어떻게 돼요? 175가 나오죠.
얘는
175가 나오죠. 175는 200보다 작나요?
아래
적죠. 200보다 적죠. 그리고 이건 300, 600, 700, 800, 900, 900 나누기 4 해보면은 225가 나오죠. 225는 200보다 크나요? 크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한계 비용과 평균 비용 위아래의 개념이 이겁니다. 이제 이거 지울 필요는 없겠구나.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계 비용이 평균 비용을 초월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의
이렇게 있네.
이 Q1 점을 지나는 이전부터는 한계 비용이 평균 비용보다 더 높기 때문에 평균 비용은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현재 생산량은 Q0. 이게 제가 이 그래프를 보고 방금 전까지 얘기했던 게 이 그래프를 보고 이 그래프와 관련해서 원래 알고 있었던 혹은 이 그래프를 보고 생각해낼 수 있었던 내용인 거예요. 이제 이 뭐야, 당구장 표시 읽어볼게요. 현재 생산량은 Q0, 가격은 당연히 P0, 상품의 시장 가격은 P0겠네요. 이 기업은 언제라도 총비용을 전부 회수할 수 있으며 생산한 상품은 생산량이 얼마이든 모두 판매된다고 전제함. 이런 거는 꼬투리 잡는 거 싫어가지고 전부 다 제한을 둔 겁니다. 그냥 이것만 보고 생각할 수 있게 제한을 더 준 거예요. 제한이 아니라 뭐 해제라고 해야 되나? 변수를 통제? 변수 통제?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생산량을 Q0로 유지했을 때 한계 비용은 평균 비용보다 높은 상태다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보여주는 건 그거잖아요. 그쵸? 생산량을 Q0로 유지하면 평균 비용이 한계 수입보다 작음으로 이윤이 극대화되겠군이라고 하는데, 이윤이 극대화되는 지점은 뭡니까? 이윤이 극대화되는 지점은 완전 경쟁 시장에서 이 부분 한번 찾아볼까요? 이윤이 극대화되는 지점은 한계 비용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평균 비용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한계 비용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이건 지문 보면서 얘기를 하는 게 낫겠다. 자, 지문에서 2문단이랑 3문단을 보시면은, 그리고 이 A 괄호친, 2문단이 아니네요. 3문단이랑 3문단이네. A 괄호친데 아래쪽 보시고 순편익도 보시면은, 자, 순편익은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같을 때 가장 커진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보시면은 이제 한계 수입이랑 한계 비용에 대한 개념, 이윤 극대화를 어떻게 하면 이윤 극대화를 할 수 있을까? 한계 비용이랑 한계 수입을 고려해서 판단을 한다 라고
미분가능식 때문에 기울기가 뭐 이렇게 이걸 만족해주고 다음
나와 있죠. 그리고 쭉 보시면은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이 일치하도록 생산량을 조절한다 라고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은,
다 한쪽에 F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 평균 비용이라는 녀석에 속으시면 안 되는 게, 평균 비용은 여태까지의 모든 것들을 다 더해서 평균을 때린 거에 불과해요. 그렇다는 말은 여태까지 내가 10,000원의 이득이 있었어요.
qx 빼기 치환을 해버리면
여태까지 모든 것을 다 더해서 평균해 본 결과 10,000원의 이득이 있었어요.
미분한 거니까 h
그런데 새로 하나를 더 생산을 했는데 그 녀석이 100원의 손해를 줬어.
h인데 h 마이너스.
그러면은 여태까지 내가
자, 그러면은 2번은 이제 뭐예요? 2번은
갖게 된 이득의 총합은 얼마야? 원래 10,000원의 이득이었는데 하나를 새로 생산했는데 손해가 100원 났어. 이 녀석 때문에. 그러면 이 녀석까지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이득은 9,900원이죠.
3번부터는
그러면 이것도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9,900원 이득이니까요. 그런데 바로 직전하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떻게 돼요?
증가하다.
한계적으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생산해서 팔았을 때를 가정을 한다면 손해를 본 거예요.
그러면은 1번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감소하죠.
100원에. 왜냐면 10,000원을 원래 벌고 있었는데 9,900원으로 내려간 거니까.
감소되죠. 2번은
오케이? 그래서 한계 개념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나와 있는
그래서 평균 비용이랑 한계 수입이랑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생산량을 Q0로 유지를 했을 때, 생산량을 Q0로 유지를 했을 때 한계 비용은 P0입니다. 그쵸? 그리고 수입도 역시 시장 가격이 P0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계 비용이랑 시장 가격을 일치시키는 Q0라는 생산량을 최적 생산량으로 잡은 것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윤이 극대화된다는 말은 맞지만 그 근거가 평균 비용이 한계 수입보다 작음으로라는 말은 옳지 않아요.
그리고 2번 선지, 생산량을 Q2로 늘렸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은 이윤 봐봐요. 1번 선지에서 이윤 극대화라는 녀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평균 비용이랑 한계 수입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2번 선지에서 바로 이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계 비용이랑 한계 수입을 비교시키고 있죠. 2번 선지가 제대로 비교를 한 겁니다. 생산량을 Q2로 이렇게 늘렸어요. 그랬을 때 한계 비용이 더 올라가서 P2가 됩니다. P2는 현재 시장 가격인 P0보다 높아요. 오케이? 한계 비용이 더 높아졌어요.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마이너스가 생긴다는 거죠. 이윤이 남지 않겠군. 더 생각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더 마이너스가 되겠군 이라고까지 생각을 확장을 시킬 수가 있죠. 그러면 답은 2번이겠네요. 그리고 3번, 4번, 5번도 한번 볼까요? 가격이 P0로 만약에 유지가 됐어요. 가격이 P0로 유지가 됐어. 생산량을 Q1으로 줄인다 이거예요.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한계 비용은 내려가겠죠. 그렇죠? 한계 비용은 내려갑니다.
여기서 또 이게 가격인데
그리고 가격이 P0로 고정이 돼요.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의사를 표현하는데 안 받은 게 22명.
이 물건을 줄일수록 한계 비용 자체는 점점 점점점 줄어들어요. 그런데 가격은 똑같죠. 그렇다는 말은
이번에는 8천을 늘려서
조금 더 줄였을 때 물건 하나당 내가 얻는 이득이 더 커진다 이거예요. 오케이? 이건 나중에 독점 기업
이번에 정기 지원 예상
관련해가지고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문제인데, 완전 경쟁, 이건 그냥 사실은 터무니없는 가정인데 문제를 내기 위해서 말을 해준 건데, 그러니까 한계 비용은 줄어드는데 한계 수입은 여전히 그대로면은 당연히 이윤 자체는 어떻게 돼요?
7만 2천 확실하진 않아요.
내가 갖는 진짜 순 이윤, 그거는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변함이 없겠군이라는 말하면 틀린 건데, 자, <coughs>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녀석이 가격이 P0로 유지되는 경우 자체가 원래는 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경우를 가정을 했냐면은 나중에 독점을 배울 때, 독점 아니면 독점을 배웠으면은 다시 리마인드 할 수 있는 선지인 건데, 가격이 P0로 유지되면이 아니라 독점 기업에서 가격을 P0로 계속 유지해서 팔 수 있게 설정을 해놨다면, 계속 팔 수 있다면이에요. 독점 기업이 가격을 P0로 계속 잡아둘 수 있다면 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잡아둘 수 있다면 여기서의 그 최적 생산량인 Q0라는 녀석이 독점 기업인 상태에서는 이 최적 생산량보다 더 적은 물건을 공급하도록, 팔도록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가격이 P0로 고정되어 있다는 가정하에서 독점 기업이 자기의 이윤을 더 늘리기 위해서는 이 3번 선지에서 이야기를 해준 것처럼 가격이 고정되어 있다면 한계의 비용을 더 낮추면서 물건 하나당 내가 그 결과로 물건 하나당 내가 먹는 이득을 더 높일 수 있도록 줄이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독점 기업은 항상 시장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적은 수를 공급한다라는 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독점 기업의 폐해라고도 하는 거고요. 이거 정확한지 모르겠네요. 좀 아마 정확할 겁니다. 자, 그리고 4번 선지. 시장 수요의 감소로 가격이 P1이 되면, 가격이 P1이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물건 생산은 어떤 식으로 조절을 해야겠죠? 생산량을 Q1으로 줄인다. 잘 줄였네요. 한계 비용이랑 시장 가격을 일치시켰죠. 그리고 그 설명이 평균 비용이 제일 적게 들어가므로 손실을 0으로가 아니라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을 일치시키기 때문에가 근거가 돼야 되는 거죠. 1번 선지랑 4번 선지랑 지금 건드려 놓은 부분이 똑같죠. 한계 수입, 한계 비용을 말해야 되는데 평균 한계, 평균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죠. 평균을 건드린 거죠. 자, 5번 선지. 시장 수요의 증가로 가격이 P2가 되면 P2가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P2가 되면은 기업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여기에 맞춰서 생산량을 결정을 해야겠죠. 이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을 일치시킬 수 있게. 지금 계속 지문의 네 번째 지문이냐 세 번째 지문이냐 뭐 한계 비용이랑 한계 수입을 일치시키는 그 지점을 찾는 거예요. 별로 안 어렵죠? 당연히 여기로 생산을 해야겠죠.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보다 커짐으로, 잠깐만, 이거 뭐야, 내가 5번 5번이 정답인데 왜 내가 2번을 체크했을까요? 생산량을 Q2로 늘리면, 네, 일단 5번부터 말을 할게요. 시장 수요의 증가로 가격이 P2가 됐습니다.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보다 커졌어요. 원래 Q0인 상태보다 여기였죠. 그런데 한계 수입이 이만큼 더 커진 상태예요. 그쵸? 그렇다는 말은 생산량을 Q2에 가깝게 늘릴수록 이윤이 증가하겠군? <clears throat> 잠깐 있어봐요. 설마 내가 2번 선지 뭐라고 설명을 했니? 일단 5번부터 일단 이거 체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정답은 5번이거든요. 정답은 5번인데, 자, 봐봐요. 시장 수요의 증가로 가격이 P2가 되면 한계 수입이 한계 비용보다 커짐으로, 이거 지금 지문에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생산량을 Q2에 가깝게 늘릴수록 Q2가 뭐예요? 이 Q2, P2 만나는 이 지점이 뭐예요? 최적 생산량. 여기선 최적 생산량이라는 말을 안 하나? 그러니까 사문단에서 이야기하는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이 일치하도록, 사문단 두 번째 줄입니다. 일치하도록 생산량을 조절해 이윤을 극대화한다 그러죠. 극대화가 뭐예요? 가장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Q2 생산을 해가지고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을 일치시키는 게 이윤 극대화하는 지점이라 이거예요. 오케이? 그렇다는 말은 생산량을 Q2에 가깝게 늘릴수록 극대화가 된다라는 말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 선지는 맞는 말이고, 그리고 이번 선지는 제가 아까 말을 했던, 설명을 했던 그 부분에 제가 낚인 건데, 보시면 현재 생산량이 Q0고, 그리고 생산량을 Q2로 늘린다 라고 했을 때 이윤이 남지 않겠군이라는 말은 제가 아까 이 이야기 했죠. 제가 예시된 거랑 똑같은 녀석인데 저도 헷갈려 버렸어요. 자, 현재까지 내가 10,000원에 이윤이 있었는데 플러스 하나를 더 생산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100원에 손실이 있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돼요? 10,000원 이윤인 상태에서 <clears throat> 9,900원 이윤인 상태로 바뀌었지만 어찌됐건 이윤은 남았죠. 오케이?
바로 이 그림이에요. 바로 이 그림이 Q0에서 Q2로 그 시장 가격이 P0, 한계 수입이 P0인 상태에서 생산량을 Q0에서 Q2로 늘렸을 때 점점 이윤이 줄어가고 있는 모습인 거지, 이윤이 바로 남지 않아 버리는 그런 그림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오케이? 그래서 답은 5번이고 2번은
저는 공부하는 정부 학교 수명은 평균이 1277.5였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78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평균이 0.869. 그러면
애매한 녀석들은, 와, 근데 나는 이거 체크하고 넘어가서 바로 틀렸을 뻔했네.
1000 표준편차 50인데 A가 이 정도 크죠? A가 크기가 작잖아.
애매한 녀석들은
그치? A가 이 정도 있어야겠죠.
별표를 치시고, 애매했기 때문에 강의 신청을 했겠죠.
이렇게
애매한 녀석들은 별표를 치시고 답이 앞부분에 나왔어도 선지를 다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절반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이 왼쪽은 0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0
그런 거 몇 개 확인할 시간 정도는 우리 시험에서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는 표준화가 돼요.
모든 걸 전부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표준화 공식, 표준화.
여기까지 할게요.